주의력과 에너지는 특별한 자산입니다. ADHD를 조기 발견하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에서 언어지연, ADHD, 자폐스펙트럼 장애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입니다. 요즘 ADHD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이 ADHD가 많은데 요즘은 유아들이 유치원이나 이런 데서 산만하고 충동적이고 좀 부산하고 그런 아이들을 유치원 선생님들이 저희한테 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보면 사실은 ADHD라기보다는 좀 기질적으로 외향적이고 개방적인 이런 아이들이 사실은 오인을 해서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물론 ADHD 아이들은 상당히 많은 편이긴 해요. 그러면 ADHD 환자가 늘어난 거냐? 사실은 그거는 아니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원래 ADHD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부모님들이 ADHD에 대해서 관심 많고 그거에 대해서 지식이 많다 보니까 우리 아이 행동을 사실 아닌데도 이제 ADHD를 검사를 하게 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 그 ADHD 진단이 많이 높아지는 거죠. 요즘은 그 ADHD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청소년으로 올라가면 훈육의 문제든지 또 비행의 문제라든지 혹은 약물 남용이나 도박, 게임 뭐 이런 중독과의 문제도 있고요. 또 성인이 가면 직장을 일찍 나온다든지 업무를 체계적으로 치르지 못하기 때문에 회사에서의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성인까지 계속 존재한다고 이어지는 것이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ADHD 환자가 많아 보이는 거지 사실은 ADHD 유병률 자체가 높아진 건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조기에 발견을 하게 되면 성인 ADHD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청소년이나 학습 이런 문제들을 조기에 해결해주고 향상시켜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ADHD를 조기에 발견한 것은 상당히 중요하죠. ADHD 원인이 예전에는 식품하고 관련돼 있다, 뭐 인공감미료나 혹은 뭐 설탕이나 식용색소나 이런 것과 관련돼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 영향은 별로 큰 것은 아닌 것으로 나와 있고요. 또 미디어하고 또 관련돼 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디지털 미디어를 보는 이런 시간이 늘다 보니까 그거로 인해서 시각적인 자극으로서 ADHD가 좀 늘어난다는 얘기는 있는데 아직 그렇게 명백한 증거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 외에도 뭐 환경 오염의 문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중력이나 이런 것들을 떨어뜨리고 또 이 충동성이나 과잉 행동을 높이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요인도 얘기가 되고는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뇌 발달의 문제입니다. 이 아이들이 집중력을 발휘하고요, 행동을 조절하고 충동성을 조절하는 것은 전두엽의 기능이거든요.
ADHD 아이들의 뇌를 갖다가 이렇게 촬영을 해보면 전두엽의 성성이 늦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들보다 늦기 때문에 감정을 조절하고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충동성이나 과잉 행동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서 ADHD 증상을 보이는 거죠. ADHD 아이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지만 성인이 돼서도 ADHD가 지속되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가 ADHD를 진단받더라 하도 성인에까지 한 30%는 이어질 수 있다고 보시죠. ADHD 하면 세 가지가 이제 중요하겠죠. 하나는 주의력 결핍, 두 번째는 과잉 행동, 세 번째는 충동성입니다. 주의력 결핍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산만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관심이나 집중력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일을 하는데 혹은 과제를 하는데 부주의한 실수가 많은 경우, 또 주의 집중을 하지 못하니까 산만해 보이게 되는 거죠. 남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과제를 하더라도 끝까지 마치지를 못하고요. 그 과제를 하더라도 체계적으로 수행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지 못하는 거죠. 또 이 정신적인 노력이 많이 드는 과제 같은 경우는 아예 하려고 하지 않고 귀찮아야 합니다. 또 이 아이들이 물건 같은 걸 자꾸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과제를 하다 보라도 쉽게 딴 데 분산이 되고요. 또 약속 같은 것들을 잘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잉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가 천방지축으로 돌아다니는 걸 말합니다. 행동적으로 과잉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유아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손발을 꼼지락대고 만지작거리는 경우가 많고요. 한자리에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또 특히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달린 것처럼 계속 움직입니다. 또 놀더라도 조용히지 못하고 아주 시끄럽게 노는 경우가 많고요. 공공장소인데도 뛰어가거나 또 어디 소파나 이런 데 기어 올라가지고 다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또 말을 너무 많이 하는 특징이 있죠. 충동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 있을 때 그것에 바로 반응하는 거거든요. 조금 기다리거나 지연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전두엽 부족으로 인해서 바로 반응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동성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말을 할 때 질문이 채 끝나기 전에 미리 대답하거나 순서를 지켜야 되는데 순서를 잘 지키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을 방해하거나 불쑥 끼어드는 일이 많죠. 따라서 ADHD 기준에 맞는 아이들은 유아 때부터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 ADHD를 조기에 발견해서 잘 치료하면 성인 ADHD로 가는 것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ADHD라고 하면 걱정부터 할 텐데요. 사실은 ADHD 아이들을 조기 발견해서 잘 치료하면 ADHD가 갖고 있는 특성, 예를 들어서 에너제틱한다든지 아니면 이것저것 다 생각하고 염두에 두는 창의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상당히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더 많은 강점을 가지고 키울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ADHD 조기 발견하는 데 관심을 쓰셔야 됩니다. 이번에 언어장애, 자폐스펙트럼 장애, ADHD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성실하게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톨릭대학교 의정부성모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